안녕하세요, 주가박입니다. 자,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긴급 발표 후에 미 증시의 반응을 보고 종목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시장에 대해서만 잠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국내 증시를 보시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상승 추세다라고 얘기를 하면 중기나 장기 이평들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단기 이평들이 등락을 반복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급등 추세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 단기 이평들이 각을 세우고 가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 완전 상승 추세라고 하기에는 여기 육 개월 선이 아직은 하락 추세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 개월 이평이 상승으로 돌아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기 이평으로 봤을 때에는 상승으로 돌아서는 초기 국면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기 이평인 오일선과 십일선, 이십일선을 보시면 아직까지는 이렇게 상승각을 만들면서 이 증시를 떠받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포지션은 이 상승 추세의 지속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소한 이 국내 증시가 조정에 들어오려면 조금만 확대해서 보시면 이 오일선을 이 주가가 먼저 깨고 내려와야 되는데요. 이 오일선을 잘 지지받으면서 증시는 여전히 강한 상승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시장에서 보시면 호재보다는 악재가 더 많은데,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시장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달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악재보다는 이 호재만 보고 증시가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앞으로 미국 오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십일월 삼일입니다. 대략 오 개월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선 전까지 국민들의 지지를 얻기 위한 립서비스를 끊임없이 날릴 거고요. 시장은 거기에 장단을 맞춰 춤을 계속 추게 될 겁니다. 거기에다가 시진핑 주석의 립서비스까지 더해진다면 시장은 우리 기대나 우려와는 상관없이 요동칠 것은 불보듯 뻔하다는 거, 지금까지의 상황만으로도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업들의 기초 체력인 이 펀더멘털이나 경기 회복의 불확실성에 대해서는 잠시 잊어버리시고 이 두 나라의 향후 빅매치 과정에서 쏟아져 나올 자국의 경기 부양책하고요. 그 다음에 서로 간의 보복 조치 있죠. 이 보복 조치 내용에만 초점을 맞춰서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증시는 글로벌 경기 체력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은데요. 지금 곤두박질 치고 있는 글로벌 경기의 회복 없이 증시만 승승장구할 수는 없고요.
각국에서 펼치는 경기 부양책은 다만 경기 침체 속도를 늦추는 역할만 할 뿐이고 구체적인 경기 회복의 대안이 아니니만큼 경기 회복의 핵심 축이라고 할 수 있는 투자와 소비를 늘릴 만한 후속 대책이 반드시 나와야 할 겁니다. 따라서 앞으로 증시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는 코로나십구 백신과 치료제 임상 개발 소식이고요. 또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로 시작되는 경제 재개가 곳곳에서 성공했다는 소식이 나와야 할 겁니다. 하지만 국내도 보시면 초중고에서 부분 개학이 이루어졌고요. 그런데 벌써 확진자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전교생이 개학을 하면 정말 원치 않는 상황이 재현될까봐 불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증시를 끌어올릴 만한 재료는요, 각국의 전례 없는 경기 부양책인데요. 이 경기 부양책이 투자와 소비 심리가 위축된 상황에서 강제적인 소비 장려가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이러다가 경기 부양에 힘이 딸리면 고삐 풀린 망아지가 천길 절벽으로 달려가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번 주 시장의 등락을 좌우했던 재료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일단 지난 오월 이십오일 월요일을 보시면 영 점 영사 퍼센트 뉴욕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요. 그 주된 내용은 미중 간의 갈등이었고요. 그 다음에 큰 폭으로 하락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혼재한 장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십육일 화요일을 보시면 미국이 휴장이었고요. 반면에 유럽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회적 거리 완화 조치로 인해서 시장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이십칠일 수요일에는 미국 증시가 이 점 일칠 퍼센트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또 같은 내용이죠. 각국의 경제 재개 움직임이라는 게 호재였고요. 그 다음에 일본도 사십팔 일 만에 해제를 했고, 영국은 유월부터 재개할 거라는 소식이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역시 코로나십구 백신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 국내 증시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일 목요일도 보시면 이 점 이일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급등시킨 주 재료는 경제활동 재개라는 이슈였고요. 이에 반해서 홍콩 보안법을 두고 미중 간의 갈등이 확산된다라는 이슈에는 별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씨엔비씨에서 경기 회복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오늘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에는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목요일 날 이 홍콩 보안법 관련해서 미중 간의 갈등이 확산된다라고 할 때는 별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가 금요일인 오늘 또 초점을 홍콩 보안법 강행에 초점을 맞춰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증시의 등락도 보시면 이 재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증시를 올리고 싶으면 긍정적인 재료에 초점을 맞춰서 상승을 시키고요. 만약 증시에 조정을 주고 싶으면 부정적인 재료에 초점을 맞춰서 하락을 시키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관성 없는 증시 해석에 발맞춰서 증시가 춤을 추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제 경기 침체에 대한 이슈가 증시의 메인 이슈로 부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증시는 여전히 이 코로나 십구라는 재료하고요, 미국과 중국의 립서비스에만 증시가 반응하고 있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고 종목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어려운 장인 것 같기는 한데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오히려 수익 내기에 좋은 장일 수도 있으니까요. 좀 더 힘내시고 시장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는 일요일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